네, 마더텅 십삼 페이지 이십구 번입니다. 자, 지도 보고 알아야죠. 힌트를 더 주긴 했어요. 이 진한 색이 나이가 영 살이니까 해령이다. 즉 여기 동태평양 해령 이렇게 멀어짐. 그리고 여기 대서양 중앙 해령 딱 벌어짐. 이거 알아야죠. 그리고 A는 딱 마리아나 해구 있는 데인데 깊어지는데 이렇게 내려갈걸. A 나이가 좀 많을 거예요. 해구 쪽이니까. 자, 기역. 퇴적물 두께는 이건 뭐에 비례한다? 맨날 나오죠. 나이. 누가 많아? A가 더 많으니까 더 두꺼운 거죠. 니은 사천만 년 동안 평균 이동 속력. 아, 오? 이거 아까랑 되게 비슷하다. B가 속한 판, C가 속한 판 해볼게요. 자, B가 속한 판은 B 기준으로 할게. B는 나이가 더 많아요, 적어요? 어, 잠깐만. 이거는 같은 색깔에서 기, 그 기, 거리를 비교해야겠는데? 자, 얘가 예를 들어 여기서 여기까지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이런 회색이 됐어요. 그럼 C 쪽 판은 이런 회색이 되려면 여기 아니에요? 여기 거의? 보여요? 같은 색깔이 한 이 정도인 거. 그러면 자, 같은 색깔이 이 정도라는 건 지금 나이가 같다는 거예요. 그럼 시간이 같을 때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잖아요. 시간은 같고 누가 거리가 크다? B가 거리가 더 머니까 같은 시간 동안 더 많이 갔으니까 속력도 더 크겠네. 디귿. 지진은 C가 D보다 활발하다. D는 바로 해령 위인데? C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사실 이거 해구라고 보기엔 좀 그런데, 그쵸? 그래서 D는 C가 D보다 활발하다 틀립니다. D가 더 활발합니다. 정답은 삼 번입니다.